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이십 분경 일본 오사카 기타쿠에 위치한 팔 층 높이의 건물에서 발생한 화재로 인해 무려 스물일곱 명의 사람이 사망하게 됩니다. 화재는 사 층에 위치한 정신과 클리닉에서 발생했고 화재는 약 이십 제곱미터로 여섯 평 정도 규모였다고 합니다. 화재로 인해 클리닉 내부는 연기로 가득 차게 되었고 현장에서 스물네 명이 즉사하게 됩니다. 사건 이후 병원에서 추가로 세 명이 더 사망해 총 스물일곱 명이 사망하게 되었죠. 이는 이천십구 년 서른여섯 명의 사상자가 나왔던 교토 애니메이션 방화 사건 이후로 일본 내 가장 큰 방화 사건이 되었습니다. 피해자의 연령대는 이십 대에서 육십 대로 다양했고 병원장을 포함해 피해자 모두 클리닉의 환자와 직원이었습니다. 열 시 이십 분경 소방서에 신고가 접수되었고 화재로 인해 무려 칠십 대의 소방차와 구급차가 현장에 출동했으며 화재는 약 삼십 분 만에 진압되었다고 합니다. 사망 원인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모든 환자가 큰 외상은 없었다고 합니다. 일산화탄소에 중독되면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이 상실되어 내부적인 질식 상태에 빠지게 되고 두통과 호흡 곤란을 발생시켜 결국 사망에 이르게 만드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현장에 있던 방화범은 탈출하지 않았고 현장에 그대로 남아있어 용의자 또한 심각한 중태에 빠지게 되었죠. 해당 클리닉은 한국어로 번역하면 마음과 몸의 클리닉이라는 이름인데 주로 업무 중 발생하는 정신질환을 치료하는 병원으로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겪는 환자를 치료하며 빈혈 및 수면무호흡증과 같은 신체 질환도 다루는 곳이었습니다. 클리닉은 인기가 많은 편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금요일마다 직장 복귀를 계획 중인 휴직자들을 위한 특별 상담과 재활 프로그램이 있어 항상 스무 명 정도가 대기하고 있었죠. 사고 당일 오전 열 시, 그날 역시 금요일이었기에 클리닉에서 스무 명 이상의 고객들이 재활 프로그램을 듣고 있었습니다. 당시 접수처에 있었던 두 명의 목격자에 따르면 한 남성이 액체가 든 것으로 추정되는 종이봉투를 들고 클리닉에 들어왔고 그 남성이 봉투를 난방기 옆에 두고 발로 차서 쓰러뜨리자 안에서 액체가 흘러나왔고 곧 불이 치솟았다고 합니다. 현장에 있었던 두 명의 최초 목격자이자 유일한 생존자는 불길을 보고 바로 도망쳐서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불길은 빠른 시간 내에 클리닉 안으로 퍼져나갔고 피해자들과 클리닉 직원 모두 연기로 인해 호흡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되었죠.
다들 겁에 질려 서둘러 클리닉 출구로 도망치려고 했으나 클리닉의 보안 카메라에 포착된 장면에는 용의자로 추정되는 한 남자가 클리닉 출입구에서 탈출하려는 사람들을 뒤로 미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은 호흡 곤란에 괴로워하며 공기를 마시기 위해 클리닉에서 탈출할 길을 찾으려고 고군분투했지만 피해자 대부분 클리닉 출입구 반대편 끝으로 가다가 또 다른 탈출구가 없음을 발견하고 쓰러졌다고 합니다. 또한 병원 내 보안 카메라 영상에는 용의자가 사 층 클리닉 바닥에 휘발유를 뿌린 뒤 불을 지르고 서둘러 엘리베이터 근처와 비상계단에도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지르는 모습이 찍혔습니다. 아무도 도망치지 못하게 모든 탈출로에 불을 지른 것이었죠. 안타깝게도 병원 면적 기준으로 스프링클러 설치가 의무화되지 않아 클리닉 내에는 실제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화재 관련 법규 위반 상황이 아니었기에 스프링클러를 설치하지 않은 게 문제가 될 건 전혀 없었죠. 화재 진압 이후 용의자 또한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인해 뇌저산소증 및 심각한 뇌 손상을 입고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후 병원에서 생명유지장치에 의존했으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결국 사망하게 됩니다. 취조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자 사건의 구체적인 동기를 밝힐 수 없게 되어버렸죠. 사건 다음 날인 십이월 십팔일 경찰은 오사카 니시요도가와구에 있는 용의자의 집을 수색했습니다. 용의자의 집에서는 일본 최대의 방화 사건이었던 교토 애니메이션 방화 사건에 대한 오래된 신문 기사가 발견되었고 십일월에 오토바이 사용을 이유로 가솔린을 십 리터 구매한 내역까지 있었죠. 또한 경찰은 용의자의 집을 수색하며 용의자가 불을 질렀던 클리닉의 환자 카드를 발견하게 됩니다. 용의자 타니모토 모리오는 육십일 세로 클리닉의 전 환자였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 시작했고 백 번이 넘는 병원을 방문하는 동안 치밀하게 방화 계획을 세우게 된 것이었죠. 그의 스마트폰에 남겨진 메모에는 그가 육 개월 동안 방화 계획을 세운 노트가 남아 있었고 그 내용 일부에는 계단 입구 문의 크기를 적은 내용과 문 상단 부분을 포장 테이프로 봉인할 것이라는 등 방화 계획을 하기 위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검색 기록에는 일본 최악의 범죄 사건 등 여러 범죄 사건을 검색한 기록들이 남아있었죠. 그렇다면 타니모토 씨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범죄를 계획하게 된 것일까요?
그는 은퇴한 금속공으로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공장에서 일했다고 합니다. 그 공장 사람들은 타니모토 씨를 매우 성실한 사람이라고 묘사했죠. 하지만 그는 이천팔 년 아내와 이혼하게 되었고 이혼 후 이 년 뒤인 이천십 년 아무런 통보 없이 공장 일을 갑자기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이혼 후 어떠한 심적인 변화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천십일 년 사월 타니모토 씨는 그의 아들을 칼로 찔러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가 됩니다. 오사카 지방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사 년형을 선고받게 되었고 확정된 판결문에는 타니모토가 외로움으로 인해 자살을 고려했지만 죽음이 두려워 실행하지 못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 또한 누군가를 먼저 죽이면 스스로 죽을 수 있다고 느꼈을 수도 있다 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경찰이 수사 중 타니모토 씨가 별다른 인간관계가 없었던 것을 발견한 것으로 보아 이혼 후 세상과는 단절된 삶을 살았던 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퇴사 후 니시요도 가와구에 있는 자신의 주택을 임대하여 소득을 얻었으나 세입자가 이사를 가면서 소득이 끊기게 되었고 니시요도 가와구를 포함해 두 곳의 토지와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으나 세금 미납으로 압류되었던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은행 계좌에 남은 돈이 거의 없었던 그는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 두 차례 오사카 시청에 복지 혜택을 신청했지만 수급자로는 지정받지 못하게 됩니다. 돈도 없고 세상과도 단절된 것에 불만을 표출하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오사카 경찰은 이번 클리닉 화재에서도 타니모토가 십 년 전 살인미수 사건과 비슷한 감정을 가졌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보안카메라 영상에 타니모토가 도망치지 않고 불이 난 방향으로 움직이는 모습이 찍혔기 때문이죠. 십 년 전 아들을 칼로 찌른 사건과 마찬가지로 그는 다른 사람들을 연루시켜 살인, 자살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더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켰죠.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타니모토가 사망하면서 결국 피해자들의 가족들은 사건의 구체적인 정황과 동기를 듣지 못한 채 사건이 종결되었습니다. 방화 사건 이후 빌딩 앞쪽에는 피해자들을 위한 추모식이 열렸고 추모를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참석했다고 합니다.